양양기에 따르면 이형은 본래 양양군의 병졸 집안 출신이었으나 한나라 말에 오로 들어가 무창현의 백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형은 양도가 사람을 잘 본다는 소문을 듣고는 양도를 찾아가 자신의 관상을 봐달라고 했는데, 양도는 이형에게 일이 바쁜 세상에서 상서 극조랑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재주를 가지고 있구려 라고 말해줍니다. 또한 이때 당시는 교사 여일이 권력으로 사람들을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며 조롱을 할 정도로 횡포를 부리고 있었고, 대신들도 핍박을 받아 그를 두려워하여 감히 말조차 꺼내지 못하는 상황이었기에 양도는 이형이 아니면 그를 곤란하게 할 능력자가 없다라고 말한 뒤 이형을 천거합니다. 그리하여 손권은 이형을 불러서 보았는데 이형은 여일의 악행과 허물을 수천 마디나 말했고, 이에 손권의 얼굴빛은 부끄러움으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두서너 달이 지난 뒤 마침내 여일은 죽임을 당했고 이형은 크게 발탁되었다고 하며, 이후 그는 제갈각의 사마에 임명되어 제갈각 휘하 부서의 일을 맡았다고 합니다. 제갈각이 까불다가 죽었기에 이형은 단양태수로 자리를 옮겼는데, 마침 단양에는 손권의 여섯째 아들이자 낭야왕인 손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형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손휴를 법으로 통제하며 그를 괴롭혔고, 그 강도가 얼마나 심했는지 손휴가 상소를 올려 자신을 다른 군으로 보내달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형의 아내인 습씨가 매번 이형에게 손휴를 핍박하면 안 된다고 간언하였으나 이형은 아내의 말을 따르지 않습니다. 태평 3년 이형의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이 찾아오는데, 당시 황제였던 손량이 권신 손침을 제거하려다가 폐위되어 손휴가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따라서 사실상 이형은 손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라도 목이 달아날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형은 손휴가 자신을 가만히 두지 않을 거라 생각했기에 매번 근심하고 두려워하다가 아내인 습씨에게 그대의 말을 듣지 않았다가 이 지경에 이르렀소 라고 말한 다음 위나라로 달아나려고 했다 합니다. 그래서 습씨는 이형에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군은 본래 서민이었을 뿐이나 선제께서 무리하여 발탁해 주셨고 이미 낭야왕에게 수차례 무례를 범했는데 다시 스스로를 의심하여 어긋나려 하며 배반하고 도망쳐 살기를 구하여 이에 북으로 돌아가려 한다면 무슨 면목으로 중원 사람들을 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며 위나라로 도망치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리하여 이형이 습씨에게 어떤 계책을 낼 수 있겠소? 라고 질문하자 습씨는 이형에게 낭야왕은 본디 선함을 좋아하고 명성을 사모하여 바야흐로 천하에 스스로를 드러내려고 하고 있으니 결국 개인적인 혐의로 군을 죽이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가히 스스로를 포박하여 감옥에 이른 뒤 표를 올려 이전의 잘못을 열거하여 드러낸 다음 죄를 받기를 구하세요. 이와 같이 하면 응당 거꾸로 용서를 받게 될 것이고 비단 살아남는 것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라고 조언해 줍니다. 이에 이형은 아내의 말을 따랐는데 정말로 화를 입지 않았고 게다가 위원장군의 관직이 더해졌으며 계급까지 하사받습니다. 이형은 매번 집안의 재산을 늘리려 했으나 아내인 습씨가 번번이 그의 청을 들어주지 않았기에 그는 몰래 집안의 개 10명을 무릉군 용양현으로 보내 그곳에서 집을 짓고 감귤나무 1000그루를 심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형은 죽기 직전에 자신의 자식을 위로하며 너의 어미가 내가 집안의 재산을 늘리는 것을 싫어하여 그 까닭에 우리 집이 이와 같이 궁핍했던 것이다. 그러나 내가 시골 마을에 천두의 나무 노예를 가지고 있어 너에게 옷과 음식을 구하지 않고도 해마다 비단 한 필을 올리게 될 것이니 또한 쓰기에 충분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합니다. 이후 이형이 죽고 20여일이 지난 뒤 이형의 자식이 모친인 습씨에게 이형의 유언에 대해 말하자 습씨는 이는 마땅히 감귤나무를 심은 것을 뜻하며 너의 집안의 개 10명이 사라진 이후로 7에서 8년이 되었는데 필시 너의 아비가 보내어 집을 짓게 한 것이다. 그리고 너의 아비는 항상 태사궁에 강릉의 감귤나무 1000그루가 마땅히 그대의 집안을 넉넉하게 할 것이다 라는 말을 자주 하였다. 그래서 나는 너의 아비에게 사람이라면 우선 덕과 의로움이 없는 것을 근심해야지 부유하지 않음을 근심해서는 안 되며 만약 존경을 받으며 능히 가난하다면 장차 훌륭할 따름인데 이를 어디에다 쓰려고 하십니까? 라고 대답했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형의 재테크는 결국 빛을 발하는데 오나라 말에 이형의 감귤이 다 자라서 이형의 자식들은 해마다 비단 수천 필을 얻게 되었다고 하며 이로 인해 집안의 형편이 충분히 풍족해졌다고 합니다. 한진 춘추에 따르면 이형이 제갈각의 사마로 있을 때 이형은 제갈각의 명을 받아 직접 촉으로 가서 강유를 만나 같은 시기에 함께 군사를 일으키자는 제갈각의 제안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진나라 한강 연간에도 이형이 지은 집의 집터와 고목들이 그대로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이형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